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백야TV의 인승일입니다.
김종회입니다.
네, 오늘도 우리 백야의 능참봉 김종회 관장님과 아재들의 독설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설.
지난번 첫 번째 방송 끝나고 어떻게 좀 뭐 주변에 이상한 느낌이 좀 있으시던가요?
요즘 펜을 꽂고 다닙니다.
아, 판을 왜 꽂고 다니세요, 펜을?
아, 예. 팬들이 많아요.
네, 아, 팬들이 많이 생겨서.
저희 집사람, 저희 집 강아지.
네. 아유, 뭐 난리가 났습니다.
네.
아, 백야의 독설이라, 저희가 이제 아재들의 독설이다 이렇게 했더니 아마 썸네일 보시는 분들은 아재들이 나와서 무슨 독한 말씀을 하나 보다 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저희들은 아재들이 우리 독립군 얘기, 독립 얘기를 펼치는 그런 시간입니다. 네, 지난번에 첫 번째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청산리 대첩의 개론에 대해서 아주 잘 설명을 해주셨고요.
네. 네.
이제 그런 걸 듣다 보면은 과연 우리가 청산리 대첩을 승리할 수밖에 없었던 혹은 승리로 이끌 수 있었던 것에서는 어떤 부분을 가장 꼽을 수 있을까요?
네. 아주 좋은 질문이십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청산리 대첩에는 첫 번째는 탁월한 그 지휘관과 그 리더들이 있었다. 즉시, 적소, 그리고 또 거기에 맞는 전략 전술을 구사할 수 있는 그런 탁월한 지휘관, 리더들이 있었고, 두 번째는 정말 독립에 대한 순수한 열망, 그 많은 청년들, 독립군이거든요.
그렇겠죠. 예, 예, 예. 네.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예, 예, 예.
그분들이 진정한 독립군, 바로 그 독립군 그 병사들, 이분들은 사실 우리 독립운동사의 주인공들은 정말 그분들인데, 그분들에 대한 이름 한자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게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프죠.
그럼.
바로 그런 그 헌신적인 위국 헌신한 진정한 우리 독립군들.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그 독립군들을 양성할 수 있고, 그리고 또 그 독립군들에게 군량미로 그 좁쌀 한 줌, 그 쌀 한 줌 이렇게 내준 그야말로 위대한 우리 동포 민중들, 그분들이 계셨거든요.
맞습니다. 예. 헌신하는, 네.
바로 이 세 부류가 합쳐져서 그 결집된 역량, 그 역량이 바로 청산리 대첩의 승리의
아, 승리의 가장 큰 이제 요인이 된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요소들이죠.
네.
예.
그럼 이제 지휘가 아까 말씀을 하셨어요. 전략 전술 제때 아주 거기에 딱 맞는 전략도 세우고 전술을 펼치는 그런 이제 지휘관이 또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러면 그때 당시에 지휘관은 어떻게 설명을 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청산리 대첩 지휘관. 그러면은 얼른 생각나시는 분 누굽니까?
저는 김좌진 장군,
김좌진 장군. 예. 봉오동 전투?
황범도 장군.
예. 명량대첩?
이수실장.
아, 예, 거기까지, 예, 이제 더 이상 물으면은 이제, 예, 이제 아슬아슬하죠.
<laughs> 큰일 날 뻔했습니다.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네, 네, 네. 그러면 독설로 이어집니다.
예, 예, 예.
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제가 한 분만 여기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보다 중국 이 공산당 이 혁명에 더 유명한 그 인물이 한 분 계십니다.
아, 네.
중국 공산당사에서는 양림이라고 알려져, 양림.
양림, 림.
예.
네.
근데 그 또 중국 공산당사에서는 어떤 이름으로도 나오냐면은 양주평 또는 필사제.
필사제.
예. 예, 그런 이름으로도 나오는 분인데 이분의 원래 본명은 김훈입니다.
네. 아, 아,
김훈. 근데 김훈은 어떤 분이냐면은 평북 출신이고, 예, 평안북도 출신인데 숭실고등학교, 예, 예, 숭실고등학교를 나왔는데 3.1운동 때 그 평양에서 그 학생 리더로, 대표로 활약하신 분입니다.
아, 네. 숭실이, 아, 그럼 명문이죠. 그 당시에는. 네. 예. 네.
그러니까 일본 애들이 당연히 금거령을 내리겠죠. 그래서 예, 요시잘 인물이죠.
요시찰 인물이겠죠? 큰 요시찰 인물이죠.
그래서 중국으로 망명을 하십니다.
아,
망명을 하셔가지고 그 당시에 우리 그 북만주, 우리 만주 지역에서는 가장 유력한 학교였던 신흥무관학교, 예, 바로 그 이회영 선생 그 형제분들하고 석주 이상룡 선생, 김동삼 선생, 뭐 하여튼 쟁쟁한 독립운동가들이 다 집결해서 그 역량을 발휘하셨던 바로 그 신흥무관학교에 이제 입학을 하십니다.
신흥무관학교. 예. 아, 예, 예, 예. 예. 네. 네.
거기서 아주 탁월한 성적으로 졸업을 하시고, 그래서 그분이 철기 이범석 장군이나 이분들이 그 북로군정서의 교관으로 초빙을 받을 때 같이 갑니다.
아, 아,
그래서 이분이 이제 북로군정서에 가서 그 병력들을 훈련을 시키는 건 물론 청산리 전투 최일선에서 지휘를 하죠.
아, 예.
소대장, 중대장. 그때는 직책이 그 소대장, 중대장 직책이 아니고 교성대 또는 여행대라고도 불렀습니다.
아,
그게 일종의 그 특공대입니다.
아,
특공대 별도로 있으면 이건 나중에 또 독설 나중에, 예, 나중에 상세하게, 예, 예, 상세히, 예, 예.
아. 독설 기대해 주십시오. 나중에 또. 예, 여행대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상세히 한번 독설을 펼쳐 주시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인 선배님 학점을 시학점에서 제가 최소한 B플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아, 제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그 교성대 이 종군장교 그러니까 카메라 들고 어디 종군, 예, 예, 그렇죠.
<laughs> 종군 기자를 생각하죠, 보통.
그게 아니고 그 전투하는데 끝까지 모든 전투의 최일선에서 싸우는 장교를 종군 장교라고 그때는 직책을 줬습니다.
아, 뭐 오늘 학점 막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네.
네.
네. 그런데 이분들이 오셔가지고 싸우는데 그 장교들이 많았거든요.
네. 음.
그분들에 대한 이야기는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겠습니다. 네, 네.
이 김훈
음.
선생은 끝까지 갔다가 나중에 우리 독립군들이 밀산에 다 집결을 해요.
음. 아.
집결을 하는데 이 집결했을 때 김좌진 장군이 김훈을 부릅니다.
아.
야, 김훈, 너는 러시아로 들어가지 말고, 그때 독립군들이 다 대한독립군단이라고 그 독립군들을 집결해가지고 한 3,500명이 집결합니다.
네. 네. 네.
예, 홍범도 부대도 집결하고 안무, 뭐 최진동 부대 다 지청전 장군도 거기 집결하고요.
그렇게 많았나요? 아. 아.
그래서 집결해가지고 러시아로 들어가는데 김좌진 장군이 품속에 넣어줬는지 손에 쥐어준지는 사실 모릅니다.
음. 사실은 모르나.
예, 주면서 뭘 줬냐?
그러나,
바로 전투상보. 우리가 어떻게 싸웠다라는 걸 너 상해에 가서 이걸 보고를 해라.
아. 아.
청산리 대첩의 그런 어떤 승전보와 아울러서 우리가 어떻게 싸웠는지를 네가 가서 알려라.
아. 아.
그래서 상해로 파견을 합니다.
상당한 임무가 주어진 거네요.
연락장교. 근데 이 당시에 이 김훈, 이 김훈이 나이가 얼마였냐면요, 21살.
음.
그 21살 먹은 청년이 그 중요한 서류를 들고 상해까지 갑니다.
아, 대단한. 그 교통편 같은 거는 그때 어떻게 했을까요? 그것으로부터 상해까지 가려면 엄청난 건데요.
바로 그렇죠. 비행기 타고 갔겠습니까?
그럼요. 그거 아니구나.
블라디보스톡에 가가지고 배 타고 크루즈 타고 빵 그러면서 우리 반프로지도 없죠.
배를 타고 갔겠습니까? 그렇죠.
그때가 또 겨울입니다. 춥기는 좀 추웠겠습니까?
영하 50도, 40도.
예. 청산리 대첩에서 이분이 배가 고파가지고 장교인데 먹을 게 없어서 황초를 깔아 먹었답니다.
음. 아.
그러면서 싸웠던 분이거든요. 변변하게 여비라도 좋겠습니까? 야, 무직원이다. 그래서 너한테 시킨다. 근데 굉장히 똑똑했던 분이에요.
아. 정말 뭐.
그래서 상해에 가가지고 비로소 이분이 상해에 도착해서 전투상보를 전해주면서 1921년 2월 25일자 독립신문에 대한군정서 보고라는 기사가 나옵니다.
음. 음. 어. 그게 처음으로 그럼 알려진 거겠네요, 그때가.
그때 대한군정서가 일본 놈들을 깼구나.
아.
그런데 아, 이 전투가 도대체 어떻게 싸웠지? 이게 3월 1일, 3월 12일 2회에 걸쳐가지고 북로아군 실정기라는 이름으로 기사가 나옵니다.
아. 김훈이 아니었더라면은 어떻게 보면 정말 그때까지도 전혀 그 이후도 알려지기가 힘들었을 전투네요.
감춰져 버린.
그렇겠죠.
그리고 그 전투에 우리가 어떻게 싸웠고 얼만큼 배가 고팠고 얼만큼 힘들었다라는 걸 모를 뻔했죠.
어, 음, 음, 그렇죠.
예, 정말 가랑잎 타고
맞습니다. 음, 음, 음,
압록강 건너고 솔방울로 수류탄 던져가지고 일본군들 그냥 일망타진한 거예요.
음.
이렇게밖에 모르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몸소 겪어보지 않으면 다 쉽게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걸 겪어봐야 되기 때문에.
네. 이게 제가 이게 인용하는 말 중에 하나가 고 정주영 그 회장께서 하신 말씀도 해봤어?
음, 네. 해봤어.
정말 춥고 배고팠구나.
음,
그 신산의 이 시간을 보냈구나라는 걸 알려준 분이 바로 김훈이었다.
음, 음. 알려준, 네, 그런 큰 계기가.
내가 왜 김훈 이야기를 갖다 이렇게 장황했냐.
네.
이런 분들이, 이런 똑똑한 사람들이 독립군들을 가르치고 지휘를 했다.
아.
예.
그 사실은 지휘관이 그렇게 명지휘관이 있다면 밑에서 또 명령을 받드는 병사들의 힘도 상당했을 것 같은데요.
예. 아, 병사, 우리 그 당시에 독립군 병사들은 말 그대로 10대 후반에서 20대 초반 그 정도였거든요.
어,
제가 이거 좀 가슴 아픈 이야기인데 우리 독립군 병사들의 실태를 말씀드릴게요.
네. 네, 한번 그거는 정말 듣기 힘든 이야기 같습니다.
예. 북로군정서가 있던 서대파 16평을 떠나가지고 이제 그 청산리 쪽으로 이동을 하는데, 이동을 할 때 처음 만난 동네가 대감자라는 동네입니다.
음, 음, 네,
대감자라는 흑 대감자, 그 지금은 진인데 그게 흑웅동이라는 동네인데, 거기에서 묵고 무기를 다시 재정비해가지고 이제 이동하는데, 사관연성소 후보생 예비 후보생으로 나 사관연성소 그 장교 될래요.
네. 어,
후보 될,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지원.
육사 지원자들입니다.
그렇죠.
이 50명이 있는 겁니다.
지원자들. 아,
이 50명이 있는데 얘네들을 어떻게 할 거냐? 그럼 지금 이제 저 병력을 옮겨가니까 얘네들을 갖다가 아유 집에 돌려보내야죠.
음, 네.
안 간다는 겁니다. 나는 독립운동, 독립전쟁 하러 왔지 집에 가서 그냥 그건 하러 왔으면 여기까지 오지도 않았다.
아, 어,
그런 의지를 갖습니다. 근데 이 친구들은 그 전투훈련도 안 받아봤지 않습니까? 이 친구들한테 그냥 총 한 자루씩만 나눠주고 그럼 데리고 가자. 가서 교육시키면 되잖냐. 그때는 청산리 대첩이라는 큰 전투가 그런 여러 전투들이 있을 줄 몰랐거든요.
그냥 백두산 이 기슭에 밀영으로 가서 다시 캠프를 조성해가지고 거기서 독립군들을 계속 양성한다라고만 생각했거든요.
아,
근데 이 친구들은 따라가가지고 총도 한번 안 쏘본 상태에서 백운평 전투를 치르고 천수평 전투를 치르고 그야말로 일본군 일개 연대가 큰 벌떼같이 몰려오는 그 말 그대로 그 생과 사이 전선을 넘나들으면서 자기도 모르게 그냥 독립군이 돼버린 겁니다.
아, 음, 음. 어. 그게 애국심의 발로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나이에 참,
단순하게 애국심이라고만 볼 수 없죠.
그렇죠.
예.
예. 그 목숨을 바치고, 목숨을 걸고, 어,
근데 거기에 온 사람들은요, 한국에서 태어나지 않은 사람들도 있어요.
음. 그러면은, 그 이제 지역적으로는 그렇다는 말씀이시죠? 뭐 지원병 중에는 한국에서 가지 않은 지원병도 있었다.
한국에서 온 지원병들은 거의 없죠.
거의 없죠.
그 당시에 북로군정서 군이 한 1,500명 정도 된다는데요.
어, 네.
한국에서 오신 분들 제가 보기에 100명이나 될까요?
아,
전부 거기 북만주에서. 근데 한국에서 태어나서 북만주로 이전해 온 분들도 계시겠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고 북만주로 일찍 넘어오신 분들은 북만주에서 태어났던 분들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2세 뭐 이렇게 막 내려오는 거죠.
네. 그분들은 2세죠.
아,
네. 이런 분들은 한국이, 조선이 어떤 상태인지도 모르는 상태에서도 나라 찾자고 목숨 바쳐서 거기 왔던 그게 독립군들입니다.
음. 참 대단한, 네, 정말 대단한 독립군이었어요.
네.
이게 뭐 말로 참 쉽게 설명을 할 수가 없는데, 아까 말씀대로 이제 그렇게 지원해서 찾아온 사람들에게도 무기는 이제 지원을 해줬을 거 아닙니까?
네.
자기 몸은 지켜야 하니까.
아, 예. 예.
그런데 그런 화기 같은 거는 어떻게 그때 화기의 종류라든지 개인 소지할 수 있는 무기도 있어야 되겠고요.
아, 무기 이야기를 하셨는데,
예.
요것도 나중에 학점을, 예, 요 독서를 한번 나갑니다.
한번 썰을 한번 다시 이렇게 한 장을 다시 뭐 펼쳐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네. 근데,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은, 개인 휴대 무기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음, 음. 아,
굉장히 좋았는데, 이 개인 휴대 무기가, 체코군으로부터 산 무기입니다. 예. 체코군은 어디서 나왔냐?
어,
다음에 썰풉니다. 체코군으로부터 샀던 무기인데, 근데 이 싼 무기를 어떻게 샀는데?
예. 어떻게 샀느냐가 문제죠.
예.
예.
그, 저, 뭐야, 뭐, 인 선배님이 그때 기부금 좀 내셨습니까?
아, 저는 그때 뭐 세상에 태어나지도 않았으니까 저는 뭐
그러면 인 선배님 집안에서 무기 좀, 기부금 냈다고?
아마 우리 할아버지 정도 뭐 그런 일을 아마 하신 집안으로 저도 생각을 해야 되죠, 당연히.
예. 아, 예.
예.
정말이죠.
그럼요.
확인합니다.
아, 오늘 독설 잘못 걸면 큰일 나겠습니다.
네. 당시에 이 무기를 구매하는데
음.
체코군도 거기서 돈을 받고 팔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구매. 예, 구매인데 사실 싼 가격에 무기를 팔았어요.
아,
파는데 그걸 아무한테나 파는 건 아니고 체코도 그 당시는 독립국이 아니고 식민지 국가였거든요.
아,
그래서 우리 사정을 아니까 과부 사정을, 호래비 사정을, 예, 호래비 사정을 과부가 알고, 예,
아. 호래비가 안다고? 아. 그러니까 이게 이심전심으로 이게 전해진 거네요. 그러니까 우리도 대한독립군을 도와야 되겠다.
그래서 니들 사정을 안다.
그렇죠.
그래서 저 싸게 싸게 팝니다.
무기 판매를. 아,
그걸 사는데 이제 돈을 장만해서 갔어요.
그렇죠. 그 군자금은 또 어디서 났을까요, 그럼?
이제 그 당시에 그 군자금이 주민들한테 특히 그 대종교 신자분들한테 이렇게 많이 거뒀습니다.
네. 아, 아, 아,
이 그 북로군정서가 대종교 계통의 독립 그 단체였거든요.
맞습니다. 아, 음,
그래서 거둬서 갔는데 문제는 1917년에 러시아 혁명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러시아 혁명이 일어나니까 신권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아,
로마노프 그 시대 때 있던 그 돈 말고 그 일테면은 화폐 개혁을 해버리죠.
아, 화폐 개혁을 한 거네요.
네. 그때 있는 그 부자들이나 이런 놈들한테 돈 다 꺼내라.
어허, 어,
그러기 위해서는 돈 꺼내기 위해서는 제일 좋은 게 뭡니까?
화폐 개혁하는 거죠.
화폐 개혁이잖아요. 예, 김정일이가 써먹던 거.
바꿔야 되니까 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국권은 이제 이번에 신권 바꿔주고 국권은 못 쓴다.
음,
국권을 갖고 갔어요.
아,
이거는 뭘로 씁니까? 이게 뒷종이로도 못 써요.
아, 쓸데없는 돈이 돼버린 거네요.
예.
휴지 조각이 된 거니까.
휴지는 그냥 코라도 풀지만은 돈 10,000원짜리 가지고 코 풀어보세요. 여기 다 튀어나오지.
그렇죠.
아무짝에도 못 쓰는 돈입니다. 그러면은 어떡하냐?
음,
신권 가지고 와라.
아,
자, 무기 사러 가서 돈 들이미니까 이 돈은 못 쓴다.
못 쓴다.
신권 내놔라. 그러니 얼마나 황당합니까?
아,
다시 부랴부랴 연락을 합니다. 신권 구해와라. 신권 어디서 구합니까?
아, 아,
있는 없는 돈 신권을 다 구해봐도 돈이 안 됩니다.
아, 음,
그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바로 우리 동포들이 친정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은비녀 뽑고 은가락지 뽑고 남편한테 그야말로 옷가락지 안 사주면은 나 결혼 안 해 그랬던 옷가락지 품고, 예, 그걸 모아가지고 갑니다.
아, 음, 음, 그렇죠. 100년에도 약속했던 옷가락지도 정말 참, 음,
우리 동포들이 우리가 단순히 그 김좌진 장군의 뭐 위대함 뭐 그러면서 말 달리고 해서 독립군들이 그냥 해서 일본 놈들을 물리친 것 같지만은 아니에요.
음,
그런 탁월한 그 청년 지휘관들, 그리고 그 똑똑하고 우리 민족이 또 머리는 또 돈 좋습니까?
음, 좋죠. 비상합니다. 아주 이상하죠.
예.
예. 음,
제가 보기에는 제가 중국 현지에서 이 우리 동포들 이 교육열이나 이런 걸 보면 지금도 그렇거든요. 그 열악한 환경에서 그 척박한 환경에서 교육시키고 그런 거 보면은 우리 민족의 위대함 대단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또 막다른 골목에 가면 또 강해지거든요.
예, 그럼요.
예.
그래서 그렇게 교육을 시켰던 그 탁월한 젊은이들이 스스로 독립전쟁을 하자고 군사학을 공부하고 해서 리더가 됐고 그 사람들을 활용해가지고 또 그 젊은 병사들을 갖다가 독립군으로 양성을 하고 그 아까 그 대감자의 소년병들 같은 그런 독립군들이 그 밑에서 또 배우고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굶기지 말라 그러면서 좁쌀 한 줌, 쌀 한 줌 그리고 이 독립군들은 어디서 왔겠어요?
막다른 골목에 가면. 예. 맞습니다. 네. 흔쾌히 내줄 수 있는.
바로 그 비녀를 뺐던 옷가락지를 뽑았던 그 동포의 아들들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주다가 주다가 그 아들들까지 바친. 그래서 그분들이 사준 그 무기를 가지고 그 세 박자, 그 사람, 그분들이 이런 역량, 그게 바로 우리 청산리 대첩의 원동력이라 성인이라는 거죠.
승리의
네. 코로나 때문에 뭐 좀 말 안 듣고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만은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가난할 때일수록 이 우리가 더 이렇게 십시일반 더 모았던 우리 민족의 저력, 그리고 또 IMF 때
그렇죠. 있죠. 예. 네. 저희가 또 다 금 내놓고 뭐 이랬죠.
우리 아들 딸 금반지하고 이것도 우리 다 냈거든요.
예. 돌반지 다 내놓고 백일반지 내놓고 그랬죠.
다 냈거든요.
예. 안 했죠.
냈었습니까 그때? 아, 예, 예. 그 살림 좀 나아지지 않습니까?
아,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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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그때 살림 못했습니다.
아, 그랬습니까?
네, 네, 공짜로 낸 건 아닙니다.
예. 예.
아무튼 바로 그런 우리 이 요소들이 합쳐진 그걸 보면서 우리가 이제 힘들어도 우리 능히 극복해낼 수 있다.
그렇죠. 네.
이것이 청산리 대첩이 그 성인이기도 하고 그 성인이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아닌가.
이어져서, 예. 뭐 코로나 바이러스 정도는 우리가 문제없이 물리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우습죠? 우습죠? 네, 네,
오늘 저희가 이제 아재들의 독설 두 번째 시간은 청산리 대첩의 승리의 요인은 무엇인가 해서 우리 또 김정혜 능참봉께서 여러 가지로 썰을 풀어주셨습니다. 저희들 청산리 대첩 주제로 이 얘기를 하고 또 모든 것을 풀어나갑니다만은 실제로 이제 김정혜 관장님께서는 반드시 백야 김좌진 장군이 아닌 또 독립군의 모든 면면을 여러분께 소상히 말씀드릴 그 준비가 다 되고 있습니다. 아재들의 독설 기대해 주시고 오늘 두 번째 시간은 이 정도로 마치고 세 번째 독설 시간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저희들 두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치면서요. 여러분, 저희들의 이야기가 독립운동을 펼치는데 또 독립사를 펼치는데 큰 기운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 함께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보실까요?
네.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